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새해가 시작되면서 저희 채널이 구독자 수가 막 올라가는 거예요. 아, 새해가 되니까 모두들 새 마음으로 새로운 해를 준비하는구나, 계획을 세우는구나, 나한테 필요한 것들을 모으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새해가 되면 당연히 누구든 새해 계획을 세울 거예요. 특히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라면 긴긴 겨울방학 어떻게 더 열심히 제대로 합리적으로 공부를 해서 내가 노력한 만큼의 성과를 걷어낼 것인가에 관심이 많을 텐데요. 목표를 가진 아이들, 목표를 제대로 설정한 아이들이 그 목표를 이뤄낼 수 있겠죠. 어떻게 구체적으로 목표를 설정해서 그 룰에 맞춰서 착착착 하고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이들은 막연히 공부를 잘하고 싶다, 시험을 잘 보고 싶다, 성적을 잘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계획을 세웁니다. 신년 계획에 공부를 잘하겠어, 나는 올해는 좀 열심히 해보겠어 라는 계획을 세우는데 그 계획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기 어려운 것은요, 그 계획이 너무나 추상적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아, 난 올해 다이어트를 하겠어, 난 예뻐지겠어 라는 목표를 세웠다고 해봐요. 어떻게 무슨 수로 예뻐질지가 나와 있지 않죠. 다이어트를 얼만큼 하겠다라는 게 나와 있지 않으니까요, 막연한 거예요. 우리도 새해 계획을 세울 때 올해는 운동을 하겠어 라고 세우면 지켜지지 않는 일이 태반입니다. 헬스클럽의 성수기가 언제인 줄 아세요? 바로 1월입니다. 1월에 아, 올해부터 운동을 하겠어 라는 사람이 그만큼 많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1월과 다르게 쭉 2월, 3월, 4월로 가면서 사람이 점점 줄어드는 이유는 운동을 하겠어 라는 막연한 목표 때문입니다. 내가 일주일에 3번 30분 이상 운동을 하겠어 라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서 그 단계를 한 단계씩 따라 올라갈 때 아이들이 원하는 정말 공부 잘하는 그 목표까지 따라갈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현직교사가 알려주는 학교 공부의 비밀이라는 책에서 구체적으로 목표를 세워서 그 목표를 따라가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방금 제가 예에서 설명드린 거에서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내가 시험을 잘 보겠어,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겠어 라는 추상적인 목표로는 안 된다는 거죠. 내가 매일 1시간씩 공부를 하겠어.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1시간씩 공부를 하겠어. 내가 매일 수학 20문제씩 풀어서 수학 실력을 쌓겠어 라는 구체적인 목표가 필요합니다. 시험에 대한 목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국어시험을 지필고사를 잘 보겠어 라는 계획은 안 됩니다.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많아요. 내가 운동을 하겠어, 내가 살을 빼겠어, 내가 예뻐지겠어 라는 목표와 같은 거죠. 거기에 구체적인 게 들어가야 돼요. 내가 수학 성적을 지난해에 비해서 10% 이상 올리겠어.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내가 수학 성적을 10% 이상 올리겠어 라고 구체적으로 숫자가 들어가게 목표를 세우는 게 좋습니다. 이번 학기에 내가 시험 성적을 국어는 90점 이상 반드시 맞겠어. 내가 70점을 맞은 친구였다면 이번 학기는 75점, 다음 학기는 80점까지 올리겠어 라는 목표를 세우는 거죠. 물론 수학, 아니 시험의 난이도라든지 여러 가지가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숫자가 구체적으로 명시가 되면 훨씬 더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됩니다. 눈에 보이는 목표이기 때문이에요. 공부가 어려운 이유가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내가 노력은 하는데 내가 과연 실력이 느는지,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인데요. 이것을 눈에 보이는 숫자로 표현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게임처럼 아이들이 재미를 느끼고 따라갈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내가 80점에서 85점이 목표였는데 81점 맞았다. 그래, 목표에 도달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발전하고 있구나 라고 해서 목표를 향해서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갈 수 있는 힘을 받게 되는 거죠. 목표를 세웠다면 세 번째, 구체적인 행동을 계획해야 됩니다. 내가 85점을 맞겠어, 성적을 올리겠어 라는 목표로 끝나면 안 되죠. 구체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것들이 계획에 세워져야 됩니다. 내가 국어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매일 1시간씩 혹은 분량으로 매일 20문제씩 문제를 풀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피드백을 하겠다라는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 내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할지가 그 안에 포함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막연하게 내가 성적을 올리고 싶다, 잘 받고 싶다가 아니라 모의고사 문제를 매일 풀어내겠어 라는 구체적인 행동 방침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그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이 필요한지를 분석하고 그것에 필요한 내용들을 매일매일 쪼개서 나눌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목표가 너무 뜬구름 잡는 목표일 수 있어요. 구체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이라고 했잖아요. 갑자기 내가 전교 1등을 하겠어. 그럼 반에서 1등을 하겠어. 평균 80점이었던 친구가 평균 95점을 하겠어 라는 목표는 너무 어렵습니다. 아이들이 목표를 세우면서 욕심 부릴 수 있어요. 자신의 가능성을 믿기 때문에 내가 노력하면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특히 연초에는 과하게 욕심 부릴 수 있습니다. 방학 때 내가 하면 잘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죠. 고등학교에 올라가서요, 아이들이 방학 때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점수는 올라가지만 등수는 올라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 겨울방학에 모두 다 열심히 공부하기 때문이죠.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겨울방학을 기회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겨울방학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내가 나 혼자 80점에서 95점까지 성적이 급상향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모두 다 노력하고 모두 다 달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실현 가능한 목표를 잡아야 됩니다.
80에서 85점, 내가 80에서 83점 이렇게 단계별로 해서 하나씩 올라가는 것에 목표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적으로 확 목표가 상향하기는 쉽지 않아요. 어쨌든 상향의 방향으로 가고 있으면 만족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세운 목표가 너무 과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너무 과하다 보면 성과를 이루고 나서도 그 성과를 마음대로 누리지 못하는 결과를 갖게 됩니다. 내가 80점에서 81점, 80점에서 83점까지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목표가 너무 높기 때문에 아, 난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중간에 지치기 쉽습니다. 잘하고 있어, 너 노력하고 있어, 발전하고 있어, 나아지고 있어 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아이들은 계속해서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게임이 그렇잖아요. 조금씩이지만 눈에 보이는 성과가 계속해서 있고 내가 상향하고 있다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빠져나오기 어려운 거거든요. 목표를 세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표를 세울 때 작게 작게 실현 가능한 목표를 짜서 움직여야 합니다. 내가 하루에 10 to 10, 10시간을 공부하겠어 라는 목표를 갑자기 세우게 되면 곤란합니다. 아이가 3시간도 혼자서 공부해보지 않은 아이가 10 to 10이라니. 네, 너무 빡빡한 계획은 아이들을 지치게 하고요. 아이들이 뭔가 해보고 싶은 용기를 누르게 되니까요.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와 비슷한 이유로요. 기간을 설정하고 목표를 잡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이 목표를 이루겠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시점으로 말하자면 내가 겨울방학 끝날 때까지 이 프로그램에 있는 문제집을 다 풀겠어. 내가 이 모의고사 문제를 다 풀어내겠어. 내가 2단원에서 2단원까지 공부를 끝내겠어 라고 기간을 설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들의 눈에 보이게 목표를 설정하는 방법인 거예요. 그래야지만 아이들이 디데이를 두고 열심히 그 목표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그 목표가 설정이 되면 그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될 때 똑같이 이 5가지 원칙을 활용해서 목표를 잡는 겁니다. 기간을 너무 늘어지게 길게 잡아요. 겨울방학인데 내가 1학기 목표를 전체적으로 다 잡아버리면 아이들이 가다가 지칠 수 있습니다. 목표지가 너무 멀기 때문이에요. 아이들이 기간을 잡을 때도 겨울방학 혹은 3월부터 중간고사, 중간고사부터 기말고사 이렇게 짧게 짧게 기간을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도 너무 길다면 한 달 단위 혹은 주 단위로 목표를 세워도 좋습니다. 그 안에서 그 목표를 이뤄냈을 때 성취감을 충분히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짧고 작은 목표부터 계획하고 그것을 실천해냈을 때 성취감을 자주 느끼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안에서 아이가 내가 목표를 설정했던 것에 의미를 찾게 되고요. 그 안에서 성취감을 누리기 때문에 또다시 목표를 설정해서 나아가고 싶은 힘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연초가 되면서 아이들도 아, 또 학년이 올라가는데 어떻게 하지? 라고 인정 욕구가 발현이 되면서 공부는 하기 싫은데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이럴 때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목표를 이 5가지를 활용해서 세우도록 도와주세요. 아이들이 게임만큼은 아니지만 게임과 비슷하게 공부를 조금이나마 재밌게 느끼지 않을까요? 구체적인 목표를 통해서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는 기쁨을 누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계획을 세울 때 목표 잡는 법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중학탐구생활입니다.